자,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조건이야. 7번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조건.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조건은 크게 보면 실근의 부호, 그러니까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랑 파트랑 뒤쪽에 실근의 위치, 뭐 적당한 수보다 크냐 작냐가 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도 부호라고 하는 건 이 근이라고 하는 게 0보다 크냐 작냐거든. 그래서 이 0이 바뀌어서 뭐 2보다 크냐 작냐라는 게 다음 타임 내용인 거야. 자, 한번 봐봐. 자, 적당한 2차 방정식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2차 방정식이야. 2차 부등식이 아니야. 봐야 되는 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이 있어. 근데 이거의 두 근은 알파하고 베타야. 근데 포인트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실근이면 맞지? 두 근은 직접 구하지 않고도 여기도야. 구하지 않고도 맞지? 판별식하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여 실근의 부호를 알아낼 수 있다고. 내가 이 방정식에 열심히 근의 공식을 써서 얘를 통해서 알파 베타를 구한 다음에 알파 베타의 뭐 부호를 찾는 게 아니라 맞지? 이 방정식을 통해서 뭐 그냥 바로 부호로 가고 싶다라는 거야. 됐어? 그거에 대해서 첫 번째 조건에 대해서 두 근이 모두 양수래. 첫 번째 알파하고 베타가 모두 양수래. 그럼 일단 내가 처음 할 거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일단 두 근이 존재할 거 아니야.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 같으면은 서로 같은 두 실근. 그래서 두 근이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돼. 그 다음 이거에 대해서 봐봐. 우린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할 수 있다는 게 봐봐. 알파 곱하기 베타가 일단 두 근이 모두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두 근이 0보다 크니까 곱이 0보다 클 거 아니야. 자, 봐봐. 내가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만 있다면 내가 주어진 조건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따라서 두 근 존재하네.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크대. 그러면 뭐 될 수 있는 케이스가 풀풀이거나 마마잖아. 근데 우리가 그 중에 0보다 즉 풀풀인 거를 알고 싶어. 그러면 얘랑 얘랑 구분을 뭘로 해주냐면 합으로 해주면 돼. 왜냐면 풀풀이면은 합이 0보다 클 거거든. 따라서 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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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해주면 아, 전부 뭐 알파하고 베타가 모두 풀풀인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그럼 밑에 마마도 가능하겠지? 두 번째 알파가 0보다 작고 베타가 0보다 작은 거, 즉 마마인 경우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일단 두 실근이 존재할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커야 같은 부호다라는 게 가능하다고. 풀풀 마마, 그 중에 마마를 체크하고 싶으면 뭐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작으면 된다고. 됐어? 이렇게 처리하면 되지. 그 다음에 3번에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가 지금 뭐가 있어? 풀풀했고 마마 했잖아. 그럼 알파하고 베타가 서로 부호가 다른 경우도 존재하겠지? 다른 경우. 그러면 부호가 다른 경우 생각해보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근이 두 개 존재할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부호가 다르니까 0보다 작을 거야. 이 경우 부호가 다른 경우는 알파 플러스 베타로는 아무 얘기도 못해.
아무 얘기도 못해. 풀마거나 마풀이면 수의 절대값이 큰 거에 따라서 0보다 크게 나올 수도 있고 0보다 작게 나올 수도 있거든. 그래서 합은 아무 얘기도 못하고 이 경우는 뭐 곱만 이렇게 얘기가 가능해. 곱을 해보면 뭐 0보다 작겠지. 곱을 해보면 0보다 작으면 얘로 처리가 가능하지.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판별식 D에 대한 정보가 없어도 돼. 위에는 판별식 D에 대한 정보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 근데 밑에는 판별식 D에 대한 정보가 없어도 돼. 왜냐면 봐봐. 판별식 D라고 하는 게 뭐? B제곱 마이너스 4AC지. 자, 근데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작으면 알파 곱하기 베타라고 하는 건 뭐? 2차 방정식에서 A분의 C잖아. 얘가 A분의 C야. 그래서 A분의 C다 보니까 얘가 0보다 작으니까 A분의 C가 0보다 작아. 그럼 A하고 C가 반대부호잖아. 그럼 A 곱하기 C 역시도 반대부호에서 음이야. 그럼 음 앞에 음이 있으니까 얘 전체가 뭐야? 양이야. 됐어? 그럼 B제곱에다가 양을 더하면 뭐가 돼? 0보다 커. 따라서 판별식 D가 0보다 항상 크게 되는 거야. 그래서 굳이 판별식 D를 생각 안 해도 돼. 따라서 알파 베타가 부호가 다른 경우는 우리가 뭐 곱이 0보다 작다 얘만 해주면 돼. 결과적으로. 저기 있는 뭐 얘만 해주면 된다고. 얘만. 됐어? 이제 정리를 해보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알파하고 베타가 풀풀인 경우, 맞지? 알파하고 베타가 마마인 경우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야? 아, 이렇게 하자. 합부터 먼저 하자. 이거를 여기 지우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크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 0보다 크다. 그 다음에 뭐 알파 베타가 마마인 경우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 0보다 크고, 아, 0보다 작고, 맞지? 0보다 작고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크다고. 그 다음에 알파하고 베타가 풀마처럼 마풀처럼 부호가 다른 경우는 뭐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작기만 하면 된다고. 자, 근데 이렇게 쭉 적었잖아. 그럼 앞으로 어떻게 외울 거냐면 얘는 어떻게 외울 거냐면 얘랑 얘지, 그 다음 얘지. 그래서 우리가 입에 어떻게 붙냐면 내가 일부러 순서를 지금 바꿔 적었잖아. 왜냐면 이렇게 잘 붙어 입에. 합, D, 곱. 맞지? 합, D, 곱. 그 다음에 뭐? 곱만 쓰면 돼. 그래서 근의 부호, 근의 부호, 부호, 근의 부호를 얘기해. 근의 부호를 얘기해. 근의 부호는 우리가 뭐? 합이랑 판별식 D랑 곱 이렇게 처리하면 돼. 합, D, 곱. 합, D, 곱. 그 다음에 뭐? 그냥 부호가 다른 경우는 곱만 처리하면 된다고. 따라서 합 D 곱이라고 얘기를 하고, 맞지? 그 다음에 판별식 D 먼저 하고, 맞지? 합 D 곱이라고 얘기한 다음에 판별식 D 먼저 처리한 다음에 얘 다음에 우리가 순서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까 생각했던 순서처럼 얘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얘 생각한 다음에 얘 생각하면 돼. 맞지? 판별식 D 먼저 생각한 다음에 곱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합을 생각하면 순서가 처리가 좀 편해. 근데 외울 때는 합 D 곱이 좀 입에 붙어. D 합 곱, 곱 D 합보다는 합 D 곱이 입에 붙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좀 외워서 처리하면 돼. 됐어?
그래서 지금 쭉 얘기한 게 이거고, 그러면 봐봐. 두 근이 모두 다른 부호일 때는 판별식 D가 상관이 없었잖아. 그럼 밑에 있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설명에서 보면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크고 알파 베타가 0보다 크다 만 있으면 그냥 판별식 D가 없어도 그냥 처리가 가능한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만약에 알파 베타가 허근을 갖는 경우에 지금 봐봐. 예를 들어서 알파가 2 플러스 i, 베타가 2 마이너스 i잖아. 이거에 대해서 합이랑 곱은 0보다 크지만 알파 베타 각각 0보다 크다라고 얘기는 불가능해. 그래서 위에 있는 두 경우는 반드시 판별식 D가 존재해야 돼. 됐어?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존재해야 되고, 밑에 있는 경우는 우리가 안 돼, 그러니까 그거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이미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가 크다라는 얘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안 적어도 되는 거고. 됐어? 그래서 밑에 있는 설명은 방금 얘기했던 거고, 맞지? 그 다음에 이거는 굳이 외운다기보다는 참고야, 진짜. 부호가 다른 두 근에서 이제 조건을 추가하는 거야. 절대값에 대한 조건이 주어지는 경우. 그러니까 두 근의 부호가 다른데 이제 여기서 조건을 추가해가지고 얘네 구분을 해보자고. 첫 번째 나오는 게 두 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야. 뭐냐면 예를 들어서 2하고 마이너스 2 같은 경우. 그럼 그냥 부호가 다르니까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라고 두면 되겠지. 이렇게 두거나 결과적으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0이다 라고 이 이야기지. 알파 플러스 베타가 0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작은 경우. 음수의 근의 절대값이 양수의 근의 절대값보다 큰 거. 음이 더 절대값이 크면은 합이 0보다 작겠지. 이제 이렇게 합의 부호를 정해주는 거야. 아까 합에서는 부호가 다르면은 정할 수가 없다 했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를. 곱은 0보다 작을 거고 양수의 근의 절대값이 음수의 근의 절대값보다 크면은 맞지? 곱은 0보다 작을 거고 합이 0보다 크겠네. 그래서 이렇게 두 경우를 처리해 주는 거야. 됐어? 이렇게 해서 두 근이 0보다 큰 경우, 그러니까 두 근의 부호를 정의를 해봤어. 끝.